피고,
고,
네, 맞아요. 그리고 아까 접을 때 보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당겨 넘긴 다음에 접어주시면 되는데, 이따 허리 접을 때는 하고 얘가 그냥 안 접히고 이걸 살짝 올리셔야 돼요.
고, 네. 네. 음. 아,
여기서 안 넘어가니까. 그렇죠.
네.
다시 자, 접으신 다음에 위로 올린 상태에서 접으셔야 돼요.
여기서,
풀고 다시 풀고 이대로 안 접어지니까 레버를 위로 올려주는 느낌.
아, 아, 예. 접을 때요?
네, 다시 해볼게요.
아, 접을 때. 그냥 이렇게 안 되니까 살짝 올리면서 이렇게.
그렇죠, 그렇죠.
응,
이중으로 만든 거예요.
음, 고,
다리 먼저 세우시고, 예. 다 이제 다 세우시면 돼요.
그러면, 그리고,
다 이렇게 본인 세우시고, 네, 이중으로 세우시고.
그리고 일반, 아까 이중, 아,
아, 페달, 페달 펴시면 돼요.
아, 네, 다른 아니고요. 그 혹시 지금 저희 주차장에 사업장에 그 있다는 그 카고바이크들이요.
안전 높이는 얘로 풀어서 조절 가능하세요.
혹시 그 이거 뭐 다른 기관에 지금 뭐 시험 의뢰를 하거나 성능 평가를 위한 뭐 이런 것들을
뒤에 누가 탔을 때는 발 받침대 내려서 가시면 되죠.
어.
진행을 하기 위해서.